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 지난번에 타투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했잖아요.
응. 어, 아우, 반응이 너무, 너무 좋았어요.
아, 네, 저희 친구들도 되게 재밌다고 잘 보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 타투 편에 이어서 이번에는 금전 재물에 관련돼서 타투 도안 같은 게 혹시 있을까 해서요.
어, 이 탄. 어, <laughs> 있죠.
네, 이 탄.
타투, 어, 그림, 그림으로 인한 재물. 있죠. 많죠.
이런 도안을 하면 금전이 들어온다, 재물이 따라 들어온다.
음, 음. 물론 다 똑같진 않지만, 그래도 이 그림은 원만하다라는 정도는 있어요.
네. 음.
그게 그 붕어나, 어, 어, 뭐 그런 잉어, 학, 새, 뭐 새 종류, 뭐 까마귀는 좀 별거고요.
붕어. 네. 독수리.
음, 그런 거 좀 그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뭐 나무로 얘기하면 매화나 뭐 금전수 뭐 등등등 그런 것들이 재물이고 건강이고 이런 것들의 합이에요.
음. <clears throat> 아, 네.
그래서 그런 거는 일반인들이 해도 무난해요. 조금 더 간다 그러면 유니콘, 어, 어, 그런 것들도 좀 강추?
유니, 유니콘.
강추는 아니고 그냥 추천 정도?
<laughs> 그럼 어떤 걸 강추하세요?
<laughs> 그죠? 그 중에 고르라 그러면 나는 매화나 잉어.
네. 어. 그럼 막 매화나무가 핀 연못에 잉어가 있는 그림.
아우, 뭐 좋죠.
<laughs>
욕심을 낸다 그러면.
아, 네.
근데 나쁘진 않아요. 그 정도가 제일 무난하고, 일단에서 말했듯이 용이나 뭐 호랑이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, 그리고 또 해골 모양의 그런 것들은 안 하는 게 좋죠.
좀, 음.
어, 그런 것들
보통 좋은 그림이라고 걸어놓는 것들이 또 도안으로 들어오면 괜찮은가 봐요.
좋죠. 어. 사이즈를 뭐 본인이 적당히 하면 됐고, 또 부위가 있어요.
네.
어느 부위에 하면 좋은가.
어, 네.
허리나 위에 상체가 조금 크신 분들은 하체 쪽에다가 하시는 게 좋고, 어, 하체가 좀 크신 분들은 상체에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아, 좀, 음,
그게 비율이 맞, 맞거든.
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거네요.
그렇지, 그렇지. 어. 그러니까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등, 척추 쪽에 이렇게 하시면 좋고, 아니면 가슴이나 어깨도 많이들 하세요. 뭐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뭐 팔뚝이나 뭐 허벅지나 이런 데 많이 하시는데, 하지 말아야 될 부위는 아무래도 중요 부위겠죠.
음. 아, 그쪽.
어, 어, 그쪽은 좀 피해야 되고, 골반 쪽에 또 많이들 하세요.
<laughs> 네. 음.
요새 젊은 분들 예쁘게.
네, 저도.
음, 음. 그런 부위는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.
예, 예. 근데 너무 노출되는 그런 부위에다는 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. 대체적으로.
뭐 그런 타투나 이런 것들은 좀 감춰지는 부위에다 해야지 아무래도 조금 효력이 있어요.
음.
기왕에 하실 거면. 음.
그러면 이렇게 보러 오면은 선생님이 도안도 <coughs> 그려주시나요?
음. 아유, 그러진 않아요. 제가 그림 솜씨가 별로 안 좋아서 내가 그거는 별로,
아니, 또 왠지 선생님이 그려주시면은 더 재수없고 갈 것 같아서.
부적 정도야 내가 해줄 수 있어. 그건 내가 좀 자신 있는데 그림은 못 그려서.
음.
<laughs>
그러면 선생님이 그리신 부적을 몸에다가 새기는 건 어때요?
음. 아우, 감사하죠.
아, <laughs> 아, 최고가 아니라.
<laughs> 가-, 그럼요, 감사하죠.
네.
아유, 그럼 특별히 더 잘 내려서. <laughs> 근데 그런 분들도 계시긴 한데 부적이라는 건 어, 워낙에 문양이 많아요.
네.
문양이 많다 보니까 그런 문양 쪽은 조금 안 예뻐, 사실은. 응.
아, 미, 미- 미관적으로.
예, 어, 미가적으로 별로 좋지 않아. 이쁘진 않아. 근데 어, 몸에다 새기면 그래도 조금 이뻐야지. 이쁜 게 좋지.
음,
기왕에 할 거면. 뭐 타투에 더 욕심 많으신 요새 젊은 분들 오셔서 사주하고 어, 그림 도안, 도안을 직접 가져오시면, 여러 가지를 찍어서 갖고 오시면 제가 그 중에 보고 골라서 아, 이걸 하세요 하면은 더 좋겠지.
네.
아무래도.
음, 자기한테 맞는 거 하면 좋으니까요.
어, 그게 더 그렇지. 기왕이면 특히 제발 해골 뱀 이런 건 하지 마. 제발 부탁이야.
음,
그거는 봐주고도 싶지 않아. 그러니까는 기왕이면 타투를 할 거다 그러면 내 몸에 맞고 해서 건강이 또 나빠지지 않는 게 더 좋겠죠. 그리고 해서 또 나한테 복이 더 들어오면 더 좋을 거고, 그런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타투를 좀 하신, 하셔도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네, 선생님 재밌는 말씀 감사합니다.
네.